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의 MBCTV 더 투나잇쇼 비하인드 영상에 영어는 물론이고 중국어 자막이 제공되어 전세계 네티즌들이 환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은 유튜브 채널 방탄TV를 통해서 미국 MBCTV 더 투나잇쇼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 영상을 깜짝 공개하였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9월 29일 방송된 더 투나잇쇼에서 경복궁 근정전을 배경으로 화려한 한복을 입고 아이돌의 엄청난 공연을 선보여 이날 MBCTV 더 투나잇쇼를 지켜보던 미국은 물론 전세계 수많은 시청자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공개한 더 투나잇쇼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 영상에 영어는 물론이고 중국어 자막이 제공되어 전세계 네티즌들이 열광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중국은 한복과 김치, 태권도, 심지어 윤동주 시인까지 전부 다 자신들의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어이없는 주장에 대해서 전세계 수많은 네티즌들이 SNS를 통해서 중국인들이 너무나도 파렴치한 궤변을 비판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시국에 방탄소년단이 전세계에서 수백 수천만 명이 시청하는 방탄TV를 통해 공개한 투나잇쇼의 비하인드 영상에 영어는 물론 중국어 자막을 제공해서 전세계 네티즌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방탄TV에 공개된 영상에는 영어 자막만 제공되었던 것에 반해 이번에는 영어와 중국어 등 5개 언어의 자막이 제공된 것인데요. 특히 방탄소년단이 더 투나잇쇼에서 장엄한 경복궁을 배경으로 화려한 한복을 입고 아이돌을 공연하는 현장을 담은 비하인드 영상에 영어는 물론 중국어 자막이 제공되어 전세계 수백만 명의 팬들은 물론 수많은 중국인들에게 저토록 장엄한 경복궁과 아름다운 한복이 바로 한국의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준 것에 대해 전세계 수많은 네티즌들이 통쾌하다는 반응과 함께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웅장한 경복궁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공연을 선보여 한복이 한국의 것임을 전세계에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